여러분, 안녕하세요. 머하맨입니다. 오늘 리뷰할 상품은 쿠루루의 치즈케이크예요. 씨유에서 구입했고 가격은 천오백 원입니다. 케로로 빵이 두 종류씩 순차적으로 출시가 되고 있네요. 치즈라고 노란색 포장지에 낯선 쿠루루라는 아이가 있어요. 내용량은 칠십 그램이고 열량은 이백오십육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포장지에서 꺼내면 치즈향이 은은하게 퍼지고요. 길다란 모양으로 한 조각이 들어있어요. 띠부실이 들었으니 띠부실부터 뜯고 이어서 리뷰할게요. 십칠 번 타루루, 얼굴이 퍼렇게 질린 이 아이는 누구? 케로로 친구들은 다들 처음 보는 아이들이라 정말 낯설어요. 이제 이어서 리뷰를 해볼게요. 이렇게 종이가 붙어있어서 벗겨내야 하고요. 모양이나 색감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치즈케이크 빵이랑 비슷해요. 치즈케이크라 겉모습만 봐도 부드럽고 촉촉하게 느껴져요. 반으로 자를 때 부드럽고 촉촉한 게 느껴지시나요? 그럼 이제 먹어볼게요. 식감은 예상했던 대로 엄청 부드럽고 촉촉해요. 입안에서 살살 녹아요. 치즈케이크라 확실한 치즈 맛만 납니다. 그 파리바게뜨에서 판매하는 뽀로로 치즈케이크와 거의 비슷해요. 개인적으로 포켓몬 피카피카 치즈케이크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치즈맛만 나는 거라서 더 설명할 게 없네요. 하하. 케로로빵 리뷰할 때마다 우유를 권하는데 이것도 우유랑 같이 드세요. 우유랑 같이 먹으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최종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상품 이름대로 치즈맛만 나는 확실한 치즈케이크입니다. 부드럽고 촉촉하지만 우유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치즈맛 간식이나 치즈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리뷰 원하는 상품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